36번입니다. 잊힐 권리. 이게 잊혀질 권리는 표준어가 아니라 그러더라고요. 잊힐 권리에 대한 이제 글이라는 걸 처음부터 주고 있죠. 이것이란 is는 정의예요. 그렇기 때문에 a right 권리인데요. Distinct from 또 그 한편 구별되지만 but related to 이것과 연관은 되어 있어요. A right to privacy 사생활 권리랑 구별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연관되어 있대요. 그러면 글 전반적으로는 잊힐 권리 그리고 어떤 것과의 관계냐면 사생활 권리와의 관계가 될 거예요. 그쵸? 그래서 먼저 사생활 권리부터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생활 권리는 뭐 다른 것들 가운데, 그죠? 무엇보다도 그 무엇 가운데서도 어떤 거냐면 the right 이런 권리예요. For information 이런 정보에 대한 권리인데 전통적으로 이렇게 여겨지는 정보래요. 이렇게 연결해야 된다. 얘가 이렇게 되니까 무엇으로 여겨지냐면 as protected 보호되고 or personal not to be revealed 드러나지 않는 사적인, 다시 드러나지 않아야 하는 사적인 이제 그런 정보, 사적 다시 보호되어야 하고 혹은 개인적이라 드러나지 않아야 한다고 전통적으로 여겨지는 정보에 대한 권리, 그런 것으로 여겨지는 정보에 대한 권리가 바로 사생활 권리인데요. 반면 자, in contrast가 바로 나오고 있습니다. 반면에 잊힐 권리는 어떤 권리냐? Can be applied to 여기에 적용될 수 있을 것 같아. To information that has been 이렇게 됩니다. 한때는 있었던 거야. In the public domain. 공적인 영역에 있었던 거야. 즉, personal이랑 대조되는 개념이에요. 얘는 사적이라 공개되지 않아야 되는 건데 얘는 한때는 대중들에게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져 있었던 그런 정보라는 거죠. 그래서 잊힐 권리는 넓게는 이런 것들을 포함하고 있다고 합니다. The right of an individual. 개인의 권리인데요. Not to be forever defined. 영원히 정의 내려지지 않는 것.
이거는 이제 right로 연결돼야 된다. individual을 꾸미면 안 되죠, 지금 이거는. By information. 이건 여기는 이제 defined로 연결돼야 될 거고 from a specific point in time. 특정한 시점의 정보에 의해서 영원히 정의 내려지지 않아야 할 권리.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주홍글씨 내지는 낙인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뭐 한때는 뭐 이런 걸로 인해서 되게 악명이 높았지만 그 지금은 갱생해서 잘 살고 있는 사람한테 여전히 그때의 꼬리표가 따라 붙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야. 그게 잊힐 권리라는 거예요. 자, 이런 권리가 발생하게 되는 그러한 권리가 발생하게 되는 하나의 동기는 이런 겁니다. 뭐 하기 위함이냐면 개인이 to move on with their lives. Move on은 이제 다 지나가고 넘어가고 이런 상태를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전히 그들의 삶 속으로 그냥 다시 넘어갈 수 있게 해주는 것. And not be defined. 그리고 정의 내려지지 않는 것. By a specific event or period in their lives. 그들의 삶 속에서의 어떤 특정한 사건이나 아니면 특정한 어떤 기간에 의해서 정의되지 않고 그냥 다시 평범하게 자신의 삶으로 돌아갈 수 있게끔 해야 된다는 거죠. 그게 그 의도, 목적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예시가 바로 나오고 있죠. 이런 건 연결점으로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몇몇 나라들에서 이런 식으로 인식이 되어져 왔대요. 가주어고요. 예를 들면 영국이나 프랑스 같은 나라에서 뭐라고 여겨졌냐면 이게 진주어예요. 심지어 과거의 범죄로 인한 convictions, 유죄 판결이라고 합니다. 이런 거조차도 결국에는 소비되어야 하며 여기선 이게 이제 forgotten 되는 거예요. 소비된다는 거니까 and not continue. Should be가 첫 번째고요. Continue가 두 번째예요. To affect a person's life. 어떤 특정한 사람의 삶에 계속해서 영향을 미치지는 못해야 한다는 거지. 과거의 범죄 경력조차도 그렇다는 거예요. 조금 극단적일 수 있죠. 그래서 despite를 쓴 것 같기도 해. For supporting the right to be forgotten. 잊힐 권리를 지지해야 하는 그런 이유에도 불구하고, 전치사입니다. 그런 것은 때로는 다른 권리와 갈등을 빚게 되기도 합니다. 여기서의 for example은 갈등의 사례겠죠.
그러니까 다른 충돌하는 사례겠죠. 상충한다고 흔히 얘기하지. 공식적 예외가 종종 이제 생겨나는데요. 뭐 때문이냐면 for security, 뭐 보안, 안보나 and public health reasons, 공중 보건상의 어떤 이유로 이제 이런 공식적 예외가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이것도 시국을 반영하고 있는 그런 글이에요. 이게 이제 뭐 때문에 생긴 거냐면 코로나로 인한 역학조사. 한때 역학조사가 좀 핫할 때, 핫하다고 하긴 좀 그런데 아무튼 그 역학조사가 행해지던 시절, 그러니까 누가 어느 식당에서 뭘 먹고 어느 병원에 갔었고 어느 약국에 갔고 어느 마트에 갔고 그 역학조사가 겁나 길게 늘어져 있으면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돌을 던졌잖아. 근데 지금 그런 사람들 다 기억하나요? 다들 기억 못하죠. 다들 어딘가에서 또한 잊혀진 채, 사람들에게서 잊혀진 채 평범하게 살고 있을 거예요. 그죠? 바로 그런 이제 권리를 이제 설명하고 있는 그런 글이었습니다.